자, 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미니메트로고요. 나타로입니다. 일어나자마자 10분 만에 녹화하는 거고요. 일어나서 세수밖에 안하고 아침도 안 먹고 바로 녹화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 게임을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이 게임 녹화를 한번 했었어요. 근데 녹화 파일이 어떻게 짜잔 하고 날라가 버렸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플레이한 미니메트로의 역들은 전부 다 초기화하고 해야 되는데 <laughs> 초기화를 하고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초기화. <laughs> 이렇게 하면 점수가 초기화되고 모든 도시가 잠깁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네. 자, 봅시다. 이게 한국어도 지원해요. 이거 원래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 자. <laughs> 아, 네, 역들 다 사라졌다. 자, 오늘부터 역 하나하나 해서 목표는 700점까지. 제가 해보니까 이제 이 목표 300점, 500점까지 가는 거는 거의 뭐 껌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700점? 잘 되면 1000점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의 목표는 한 역에 700점 도전하기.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순환선으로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예, 이 게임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밑에 있는 색깔이죠. 이 색깔들 이거는 노선이고요. 지하철 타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죠? 예, 지하철 모르시면 검색하세요. 예, 저도 잘 모르니까. 그리고 여기 왼쪽에 있는 건 역, 아니 기차인데 전철이죠. 전철이죠. 이렇게 전철을 노선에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노선을 하나 더 만들어도 자동으로 추가가 되고요. 하나씩 개수가 제한이 있고, 오른쪽에 있는 이거는 이런 파란색 선 있잖아요. 이게 강입니다. 이 강을 넘어갈 수 있는 터널입니다. 일종의 터널이고, 자, 그리고 이거 시계 누르시면 게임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arrow 키로 키보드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다리가 부족하면 좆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시정지 해주고, 자, 지하철 개혁을 한번 해주죠. 이런 식으로 네모 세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오케이 오케이 고고. 이거 추가해주고 바로 여기는 이제 빨간색으로, 아니 빨간색으로. 아직까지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 역에 있는 사람이 700명이 가는 게 7700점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아두시고, 이렇게 열차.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요일이 나타나죠. 여기 요일이 일주일이 지나고 월요일이 되면 이런 식으로 제 자산을 고르라 하는데, 열차 하나는 기본적으로 주고 터널이나 노선을 고르라는데 전 터널 고르겠습니다. 그리고 열차 개혁을 시작하죠. 이건 열차 개혁이 수도 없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왜 안 빼지니? 네모, 특히 동그라미가 제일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동그라미는 최대한 잘 엮지 않는 게 좋겠죠. 동그라미끼리는. 자, 일단 외부 순환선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제 내부 이렇게 가로지르는 거 이렇게까지. 그리고 파란색을 이제 또 세모가 좀 멀리 있으니까 이렇게 바로 가는 선을 하나 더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죠. <clears throat> 열차가 하나 남죠? 열차는 좀 멀리 간다 싶고 조금 바쁘다 싶은 역에다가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시 역이 생기면 개혁을 다시 해야 되는데, 네, 저는 개의치 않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연결해주면 되겠죠? 파란색으로, 파란색이 좀 짧으니까 파란색이 좀 널널할 것 같아요. 왜냐면 파란색 가는 선들이 전부 다 다른 색깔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희한한 모양이 등장합니다. 원래 있던 모양이 이렇게 변하기도 하고요. 어딘가 이런 모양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곳에 생기면 존망이겠죠? 저는 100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선선하다가 다음부터 그 이후 그 후반부부터는 좋아요. 네모가 생겼네요. 네모는 이제 빨간색에다 연결해주죠. 빨간색은 워낙에 네모가 멀리 가니까. 아니면 두 곳을 연결할까요? 아, 파란색은 좀 짧고 뭐 노란색도 뭐 상관없을 것 같네요. 일요일이죠? 지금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네, 실제 시간 말이에요. 자, 열차 주고요. 객차와 터널이 있는데 저는 지금은 <clears throat> 객차가 터널이 필요 없지만 나중에 이런 곳에 생기기도 합니다. 예, 드럽은 새끼들이 이런 곳에 사는 놈들까지 지하철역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왜 내가 시장인데 왜 내가 역을 만들 권한은 없는 거지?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게 낫습니다. 자, 타임. 빨간색이 훨씬 길어진 것 같은데 여기가 조금 이렇게 할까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그리고 열차 하나를 빨간색에다 당겨줍시다. 예. 아, 열차 하나가 남네. 그럼 좀 나중에 바쁘다 싶으면 이거 돌려막기 할 수 있습니다. 꼼수 가능해요. <laughs> 자, 맞죠? 요런 곳에 생기는, 요런 곳에 굳이 또 동그라미가 생기는, 예, 네모나 세모같이 없는 거 말고 동그라미 존나게 많은데 동그라미 여기다가 세워놓는 시츄에이션이 강림을 합니다. 이런 거는 이런 걸로. 좋아요. 노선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노선이 또 없으면 역을 배치하기가 참 애매한데 여기에 다 번화가인데, 굳이 이런 촌에다가 하나 만들어주는 이거에 대해서는 노선이 필요합니다. 예. 누가 여기에 있는 지하철 노선을 역까지 옮겨가면서 돌아 돌아 가겠습니까? 예, 그죠? 예, 그니까 노선도 중요하긴 한데 저걸 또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냐 하면은 이제 가장 난 건 이제 빨간색을 이렇게 당겨, 아니 파란색을 이렇게 당겨 쓰는 건데 이러면 너무 돌아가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감이 안 잡히네요. 얘들은 답도 없어요. 예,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어디로 갈 건지. 슈벌테일. <laughs> 야, 여기까지 오는데 엄청 오래 걸리죠? 하, 이거 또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냐. 그래도 이거 한 번에 땡겨가니까 터널의 객차, 터널의 객차, 터널의 객차. 일단 터널 하나 남으니까 객차랄까요? 자, 객차는 여러분들 뜻을 알면 아는데, 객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열차 가는데 뒤에 붙여놓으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열차 크기가 늘어나요. 이거 원래 6명 태울 수 있는데 이것까지 갖다 붙이면 12명 태울 수 있어요. 자, 이런 곳에 또 희한한 모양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거 연결해 주시고, 네, 터널 한 개 남죠. 터널 한 개 남으니까 이제 노란색을 하나 더 당겨주시고, 이러면 너무 낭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에 또 한 개를 반대로 가는 걸 추가해 주십니다.
와, 정말 모양이 희한희한하죠? 네, 정말 스게 기모찌 합니다. 이것도 뭐야? 네. 그리고 열차가 또 포화 상태가 되면 점점 게이지가 차는데, 이 게이지가 꽉 차면 이제 여기 터진 거예요. 이거는 노란색에, 파란색에도. 일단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막힌다 싶은 건 없네요. 감도 안 잡히고. <laughs> 아, 이거 노선이 있으면 딱 좋은데 노선이 없어가지고. 아니, 열차 말고. 뭐야, 어디가 막힌겨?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제발. 오케이, 오케이. 열차 교차역 쓰레기입니다. <laughs> 교차역이 제일 쓰레기야. 오케이, 네모 좋구요. 이것도 순환선으로 만들어볼까? 이렇게. 그리고 이제 파란색 열차는 추가하는 거지. 반대로 가는 거. 그리고 요거는 저걸 더 어떻게 구조해야 되냐 하면은 일단 저는 일단 열차 개혁을 한번 하겠습니다. 예, 빨간색에 내비두고 아래면 이렇게 하면은 이제 터널 낭비인데. 아우, 이렇게 하나 할까요? 그리고 이제 별 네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날라나? 이게 솔직히 전략 게임이기도 해요. 어차피 여기 갈 놈들은 이거 타고 이렇게 가면 되니까 상관없고, 그죠? 그럼 이제 빨간색을 또 순환선으로 만들어주시고. 아씨, 하자마자 또 터질라 하네. <laughs> 아, 희한한 놈들. 빨간색. 아, 빨간색 진짜. 여기 또 진짜 3명 이상 타고 있다. 여기에다가, 아니다, 객차를 하나 추가하자, 객차. 여기 요 놈한테 객차를 하나 추가해주면 객차가 연결되죠?
노란색 가는 길에 동그라미 두르고, 좋아요. 노선이 딱 하나 생기니까 이제 정리가 딱 되네. 열차도 두 개가 남고 언제든지 돌려막기를 할 수 있지. 그렇지. 이거 자동으로 연결됐네요. 이런 면에서는 정말로 잘 만들었단 말이야. 파란색이 조금 많죠. 열차, 객차, 터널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 네, 이렇게 한 번에 태웁니다. 네, 객차도 은근히 세요. 애가 힘이. 그리고 은근히 또 동그라미 가려운 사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세모하고요. 근데 네모 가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한번 보면. 네, 그 말 취소할게요. 와, 또 바뀌었어. 와, 막 부채꼴은 또 뭐야 저거. 자, 노란색도 열차 추가해줄게요. 이것이 바로 돌려막기. <clears throat> 와, 여기 포화 상태네. 아, 나 이거 빨간색이 추가요. 저건 또 태워주겠죠? 그렇죠? 아씨, 이걸 또 어떻게 구제를 해야 될까? 이거 노란색으로 딱 태우겠죠? 아, 또 하늘색이 좀 모자르네. 이거는 이걸로 이렇게 빨간색도 들르지 말고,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노선. 좋아, 열차 개혁을 시작합니다. 자, 잠시만요. 안 되네. 자, 봅시다. 일단은 하늘색에 아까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하늘색 빼고, 이거는 이제 빨간색 연결해주고, 빨간색이 너무 길어지는데 그럼? 열차 수가 적은 데 비해서. 어쨌든 간에 노란색도 네모 가는 걸 원하지 않을 테고, 이거를 좀 네모에서 돌아간 놈들을, 아니, 얘 말고 이거 내 밑으로 내려가자. 이렇게 네모에 가려면 엄청나게 돌아가야 하는 놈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단 급한 데부터 이렇게 해서 순환선? 순환선이 나을라나? 이렇게 순환선 해주고, 이제 초록색은 아까 전에 했던, 아, 터널이 부족하구나. 또 무슨, 아, 여기서 다리 두 개를 먹네. 아, 그러면 다리를 두 개 먹고, 얘는 그냥 밑에서 놀아주죠. 네, 밑에서 놀아주고, 아니, 그냥 이렇게 꺾어서 만들면 안 되냐? 아유, 씨. 너무 중복인데? 노선 괜히 한 것 같다. 어쨌든 700명 넘겼네요. 다행. 1000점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다 터진다. 다 터져. 막 5만대 떼만대 다 생기네. 한 가지 확실한 건 나는, 예, 내가 만약에 시장이 된다면 이렇게 동그라미 같은 역은 만들지 않겠다. 예, 거의 반 포기 상태입니다. 연결도 안 하고 있죠? 자, 빨리 끝나면 좋겠습니다. 전 1000점까지 가기 싫기 때문에. 저번에 다른 역 했을 때 1000점 가는 거 졸라게 어려웠거든요. 터졌죠, 이거? 자, 905명. 자, 도전은 이제 700명으로 계속 도전하겠습니다.